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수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화창했고요. 그렇게 덥진 않았어요. 오랜만인가요? 그쵸? 엄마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왜 일기를 안 쓰냐고, 소식이 없다고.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발을 했습니다. 네, 조금 어색하긴 한데 어, 보시면은 옆에를 엄청 많이 잘랐어요. 여기를 약간 투블럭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되게 많이 잘랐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미용사 선생님께 요즘 많이 잘라주세요 막 했더니 미용사 선생님이 <laughs> 어, 다음에는 싹 다 밀자고. 그래서 헉! 제가 정말 삭발을 해보고 싶은데 <laughs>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같이 하긴 했는데 어쨌든 뭐 그래도 머리를 잘라가지고 시원하네요. 아, 오늘 중요했던 일은 이발 하러 가는 게 있었고 저녁에는 영화를 봤어요. 저녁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동네 영화관에서 짐자무시 회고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의 영화 중에 하나를 오늘 보고 왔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영화인데 그 지상의 밤이라는 영화예요. 한국 제목은 그렇고 이제 원제는 Night on Earth라는 영화인데 그 제가 고등학교 때 그 영화를 보고 아, 영화를 만들어야겠다는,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가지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약간 좀 저의 진로를 이렇게 약간 바꾼 그런 좀 중요한 영화이기도 해서 오늘 이제 그 영화를 극장에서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이제 오늘 영화관에 가서 그걸 보고 왔죠. 오래, 진짜 진짜 오랜만이죠. 십 년? 십 년 넘었지. 근데 봤는데도 여전히 좋더라고요. 네, 좋았습니다. 그쵸, 깨하면? 아, 오늘의 즐거웠던 일은 음, 제가 일기에서 얘기한 적은 없었는데 저희 그 집주인 할머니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세요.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근데 그 소식을 제가 잘 못 알고 있었거든요. 제 항상 이제 무슨 일이 있으면은 그 아드님 분께서 연락을 주시고 이래가지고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었고, 근데 저는 이제 아, 하-, 할머니 연락을 좀, 할머니의 소식을 좀 듣고 싶다. 할머니가 방문이 가능하면 할머니를 좀 뵈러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이제 오늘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연락을 먼저 드렸는데 제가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는데, 그러니까 할머니께서 직접 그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아드님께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이제 아, 자기도 되게 보면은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제 이야기도 듣고 하면 좋으실 것 같다고 메시지를 남겨주셔가지고 어쨌든 저는 되게 할머니의 건강하신 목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눈물 날 뻔도 했는데 아무튼 되게 그게 오늘의 가장 사실 큰 즐거운 소식인 것 같아요. 할머니께서, 집주인 할머니께서 그래도 잘 계시는구나, 약간 이거 그거고요. 오늘의 발견은 뭐 딱히 없었던 것 같고, 아침에는 아침을 좀 건너뛰고 아점으로 밥이랑 오이냉국을 먹었고, 저녁으로는 그 제가 진짜 엄마 김치를 엄청 아껴 먹었어요. 그래서 진짜 요만큼 조금 남아있는데 그걸로 지금 이웃님이 주고 가신 고등어, 냉동 고등어랑 해가지고 고등어 김치 조림을 해 먹었거든요. 아, 근데 좀 망했어요. 제가 막 마늘도 많이 넣고 결국엔 안 돼가지고 화이트 와인도 막 넣고 이랬는데 비린내가 너무 좀 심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완벽하게 잡지를 못해가지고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저녁이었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제 와이, 와인을 요리에 넣는다고 따가지고는 제가 홀짝홀짝 거려서 지금 얼굴이 좀 빨개요. 아무튼 오랜만이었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왜 일기를 안 쓰냐, 막, 뭐 바빴냐 이랬는데 사실 일기를 안 쓰는 가장 큰 이유는 할 말이 없기 때문이에요. 네, 별로 하는 일이 없으면 <laughs> 일기를 쓸 기운이 안 납니다. 왜냐면 할 말이 없으니까. 아무튼 그럼 가볼게요. 안녕.